면접위원으로 참여할 때 신입 채용에서 가장 큰 고민은 이게 어떤 지원자를 채용을 해야만 하는 것인가인데요. 신입사원으로 취업을 하고 있는 또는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정말 여러분에게 많은 것을 바라지 않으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기업에 입사하기에 무엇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제리멘토입니다. 학교 졸업을 앞두고 또는 졸업 후 첫 취업을 준비하면서 많은 걱정이 있으시죠? 그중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과연 내가 지원하기에 충분한가 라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제 결론은 여러분은 지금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면접을 이렇게 운영하면서 또는 면접을 기획하거나 면접위원으로 참여할 때 신입 채용에서 가장 큰 고민은 이게 어떤 지원자를 채용을 해야만 하는 것인가인데요. 진짜 그때는 정말 너무 많은 고민을 했어요. 물론 지금도 고민을 하고 있지만 특히 그 직무 면접의 경우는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제 막 학교를 졸업하는 지원자들에게 이게 직무적으로 바라는 것이 그리 많지 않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어, 이에 대한 대답은 면접위원으로 들어가는 동기 그리고 이제 선배들과의 이야기 속에서 저는 그 답을 찾았습니다. 저도 고민이 많아서 이제 가끔 인사 선후배나 또는 이제 다양한, 어, 직무에서 면접위원으로 들어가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늘 다음과 같은 말이 나와요. 야, 신입사원이 당장 들어와서 뭘 할 수가 있겠니? 그리고 요즘에 제일 힘든 게 뭔지 아냐? 성실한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어려운 것 같아. 이는 회사의 시스템을 이미 경험한 선배로서 곧 후배가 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저는 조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구대 스펙을 넘어 뭔가 더 많은 것을 준비할 것 같은 여러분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는 그렇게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아. 학교에서 배운 것을 바로 기업에서 사용할 수는 사실 없어. 내가 들어와 봤더니 정말 그렇더라고. 입사하면 다시 배우고 시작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 노무사, 회계사, 세무사, 변호사 등 취득하기 어려운 자격증이 많잖아요. 근데 그 자격증을 따면 바로 실무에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죠? 아니요. 적어도 일 년은 현업에서 실무를 경험해 봐야 그제야 아, 좀 일할 준비가 되었네 라고 생각들을 한다고 합니다. 신입사원으로 취업을 하고 있는 또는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정말 여러분에게 많은 것을 바라지 않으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기업에 입사하기에 무엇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걸까요? 기본적으로 지원 직무와 관련 있는 전공 지식과 직무에 대한 이해는 기본입니다. 그럼 이게 어렵냐? 전공 지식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벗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직무는 인터넷을 조금만 검색해 보면 쉽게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유튜브들도 있고요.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했죠. 또 관심만 있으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일, 어, 지식이란 말이에요. 한번 예를 한번 제가 들어볼게요. 자, 어떤 분이 개발 직무에 지원한다고 하면 그 기계공학의 역학 오형제라는 과목들이 있거든요. 정역학, 동역학, 고체역학, 유체역학, 그리고 기계 설계 등 그냥 기계공학의 기본 전공을 잘 정리를 해야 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리고 지원 직무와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지원회사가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지, 어떤 서비스를 하는지, 그리고 그 제품 생산에 있어 이 기구 개발적인 특징들은 무엇인지 정도만 알면 돼요. 여기서 조금 더 조금 더 더하면 그냥 해당 제품을 개발할 때 이 고민이 되는 부분은 무엇일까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생각한다면 이게 점점 점점 얇아지고 거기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고민이 될지는 대충 생각이 되지 않나요? 뭐 열의 유동이라든가 뭐 기타 여러 가지들이 그냥 직관적으로 전공을 좀만 공부하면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사실 가장 고민해야 할 부분들은 여러분이 첫째는 믿을 수 있는 지원자인지, 즉 credibility, 둘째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는 지원자인지, 그러니까 러닝 커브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셋째 resilience라는 회복력이 있는 지원자인지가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 첫째, 대기업이던 중소기업이던 스타트업이던 개인으로 일하는 곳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두 팀으로 누군가와 일을 해야만 하는데요. 그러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서로 믿을 수 있는가, 즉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인적성 검사, 그리고 면접을 통해서 지원자가 말하고 있는 것이 모두 사실인가를 기본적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어, 둘째, 대기업은 큰 시스템을 통해 움직이며 신입사원들은 교육을 통해 이 시스템을 이해하고 적응해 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 시스템을 기반으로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하죠. 뭐, 저 때는, 어, 한, 뭐, 그룹 인문 교육만 하더라도 제가 생각하기에 한 육 주? 그 다음에 뭐, 전자인문 이 주? 들어가면은 그 직무 관련 기반 교육들을 한 달 넘게 막 받기도 시작을 하고요. 물론 요즘엔 줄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시스템을 이해하고 이 시스템을 통해서, 어, 필요한 교육들을 계속 해나가죠. 그리고, 어, 대기업과 달리 중소기업, 스타트업은 각자 환경에 맞게 교육과정이 다르거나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각자 회사의 규모에 맞는 실무를 진행하면서 성장을 할 거니까 이러한 과정도 저는 교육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늘 궁금한 것 또는 잘 풀리지 않는 것에 대한 이유를 찾아보고 이에 대해 알아가는 학습 능력이 기업의 형태와 관계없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신입사원에게는요. 셋째, 회사에 다니다 보면 다니지 말아야 할 이유가 많을까요? 다녀야 할 이유가 말-, 많을까요? 다니지 말아야 될 이유가 많습니다. 일로, 때로는 사람으로.
즉 어려움이 굉장히 많다는 것인데요. 그럴 때마다 얼마, 얼마나 빨리 회복하느냐가 진짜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회사 생활을 하면서 결코 어렵지 않거나 힘들지 않을 수는 없어요. 아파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렵지 않다, 힘들지 않다, 아프지 않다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느냐입니다. 채용 과정은, 특히 신입 채용의 과정은 신뢰, 학습 능력, 회복력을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생각해 볼까요? 이력서를 통해서 모두 놀고 싶잖아요. 그 중에서 학점은 어떤지, 그리고 쉬운 과목만 들었나? 아니면 뭔가 목적을 가지고 어려운 것들도 좀 들었나? 등을 확인을 하며 성실성하고 학습 능력을 판단합니다. 학점이 높다면 어떨까요? 성실하기도 하고 학습 능력도 좋다고 판단을 저희가 할 수가 있는 거죠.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죠. 글을 쓰는 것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누구나 다. 조리 있게 말하는 것도 어렵지만 글은 이 종합적인 사고를 통한 결과라고들 많이 말하잖아요. 그래서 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주어진 분량 내로 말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서의 완성도가 높지 않으면 지원 기업에 관심이 높지 않거나 열심히 하지 않은 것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또한 뭐 삼성전자, 엘지전자, 에스케이, 현대자동차 등 어떤 기업에 지원해도 되는 내용이면, 또는 입사 후 무엇을 할지를 잘 모른다면, 또 회사에 입사해서 꿈도 없다면 지원 기업에 대한 신뢰성은 전혀 없는 것이죠. 또한 무엇을 물어보나요? 성장 과정, 뭐 끝까지 성취한 경험 등을 물어보지 않나요? 이는 얼마나 배우고 그 과정에 있어 여러 어려움을 얼마나 잘 극복했느냐, 즉 학습 능력과 회복력을 계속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인적성 검사, 에이아이 검사는 어떤가요? 이 짜증나는 반복적인 질문을 통해, 그리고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질문을 하며, 또는 게임을 통해 여러분의 학습 곡선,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 능력을 계속 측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면접은요? 면접은 그 자체가 압박이죠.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을 만큼 스트레스가 가득한 상황인데, 안 그래도 긴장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한 명도 아니고 처음 보는 세네 명의 아저씨 아주머니가 답하기 어려운 질문들을 하죠. 왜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삶은 고다, 회사는 전쟁터 등과 같이 힘든 사회, 회사 생활에서 결과를 같이 만들어갈 수 있는 지원자가 함께 할 수 있는 믿을 만한 사람인지, 여기저기 다 진짜 문제이고 이를 풀 수 있는 사람인지, 어렵다고 도망가지는 않을지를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스펙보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 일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였는지, 그 과정에서 어떻게 성장했고 그 과정에서 만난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담담하게 말씀해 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멋지지 않아도 되고 근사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모두 슈퍼맨과 원더우먼은 아니잖아요. 늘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경험한 것을 차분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